<laughs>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무대 인사의 MC를 맡은 에드몬드 역의 김기택입니다. 오늘 공연 잘 보셨나요?
다 찍고 계셔서. 네.
그쵸. 아까 극장을 오는데 빗방울이 떨어지더라고요. 무덤 아래 묻힐 비밀도 침묵할 것 같은 날씨지만 플레임즈라는 불꽃을 꺼뜨리기에는 아직 모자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여름부터 언제나 객석을 채워주시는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오늘 먼저 마지막 공연을 마친 유현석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아, 네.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객석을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제가 불가피하게 먼저 이렇게 하차라고 해야 되나? 뭔가 하차는 뭔가 좀 불미스럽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사회로 진출하는 것도 그렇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네. 이 공연을 대본을 처음 봤을 때부터 목적은 딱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공연을 계속 하다 보면서 많이 진지해져 있었는데 꼭 어떤 메시지를 줘야만 해, 또 어떤 남겨가게 해야만 해 라는 이런 강박이 있었는데 이 대본은 생각 없이 재미있게 훌훌 읽혔던 것 같아요. 약간의 도파민도 있고 이 반전이 있다는 게 반전 같은 그런 작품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열려있는 작품이었는데 저 배우로서도 굉장히 유의미했던 작품이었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재미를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항상 자리를 채워주시고 플레임즈 공연을 만들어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박수도 쳐주시고 공연도 재밌게 봐주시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일을 하자고 한 저희 또 PD님들, 제작사분들, 그리고 돌기노프님 <laughs> 그분께도 이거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서영이, 네, 오늘 같이 한 모든 배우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게 공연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여름이 끝나갑니다. 이제 가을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세요. 저도 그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첫 공과 막공을 다 현석 배우님과 서영 배우님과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섭섭한 것 같아요.
네.
먼저 그냥 아니요, 이거는 여기 가로하고 멘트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써 있나요? 아, 네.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고요. 항상 객석을 채워주시고 늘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석 배우님은 이렇게 먼저 플레임즈를 떠나지만 저희가 기억하는 한 늘 저희 마음속에 함께 해주실 거죠?
어떡해.
그거 에드먼드가 죽었을 때 제가 하는 대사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바꿨습니다.
네.
해주실 거죠?
<laughs> 네.
그럼 10월 4일까지 공연되는 뮤지컬 플레임즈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이만 저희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0월 4일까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네, 다 같이 인사할까요?
네.
네.
형이 마지막이니까.
네, 어떻게 할까요? 인사를. 플레임즈 하면서 인사하면 좀 그렇잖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근데 이게 제가 막공인데 원래 보통은 이렇게 이 배우분들도 말을 하지 않나요? 너무 그런가요, 좀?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니, 한마디?
한번 서영 배우님 먼저 한마디 하시겠어요?
네. 네. 저도 듣고 싶어서. 네.
뭐를요?
저 막공하니까.
<laughs> 아, 오빠 막공 소감을요, 제가?
<laughs> 아니, 그렇게 안 하나?
원래는 그렇게 하는 프로덕션들도 있죠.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죠. 네.
네.
할 말이 없나요? 아유, 네.
아, 오빠.
너무 한마디도 안 한 것 같아서 그래서 예.
아,
저한테 막공 한마디 해주세요. 네. 축하, 예. 네.
축하요? 왜 축하해요?
네. 아, 축하가 아니고.
먼저 떠나서 너무 아쉽고 너무 그동안 고생 많았고 행복했습니다.
네. 네.
함께해서.
아, 네, 감사합니다.
처음 플레임즈로 만났는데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이거 아니요, 재미있었어요.
이번엔 재미없었나요? 아, 네. 네, 재밌었죠.
네, 근데 더 네, 다음 작품에서 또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사해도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습니다.
아니 왜? 아, 아니 기택 배우
넌 이거 많이 했잖아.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저한테.
첫 공과 마지막을 현석 배우님 아까 이거 하고 있었는데 아니 없었어.
뭐 아까 써 있었던 거야? 아니.
장난이고 진짜 근데 너무 진짜 근데 섭섭한 게 큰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열심히 준비했고 같이 시작을 했는데 이게 끝나는 순간이 살짝 현석 배우님이 빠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열심히 한 만큼 아쉽고 섭섭한 거는 어쩔 수 없이 있는 것 같지만 네, 남은 기간까지 남은 배우들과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막공 인사도 플레임즈 같았죠? 네, 저희 <laughs> 그러면 이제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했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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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
망설이지 마.